주클, 자, 안녕하세요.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은 최상위 등급인 에이에이에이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무디스 기준이고요. 어, 오월 십칠일 기준으로 무디스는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을 강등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금융, 글로벌 금융시장이 트럼프의 관세 이슈로 많이 좀 내려왔었는데 또 향후에 불확실성을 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도 많습니다. 물론 이제 겪어야 될 내용도 많습니다만 실제적으로 이렇게 최상위 등급을 받고 있는 미국의 신용등급 자체가 내려가고 내용은 좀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많은 투자자분들이 야, 이거 약간 옛날일 수도 있긴 있는데 이천십일 년도 어, 팔월 달에 악몽으로 돌아가지 않겠느냐 그런 우리도 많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영상에서는 과연 무디스가 밝힌 신용등급의 강등 배경은 무엇이고 그리고 현재 상태는 어떤 상황이며 앞으로 금융시장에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것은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클라쓰 구독, 좋아요. 자, 보시면 지금 이거는 미국 부채의 폭발적인 이미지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어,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지금 오월 기준으로 글로벌 삼 대 신용평가회사 피치, 무디스, 에스앤피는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을 그들의 등급 레벨 기준으로 한 단계 아래로 낮추고 있습니다. 어, 피치는 에이에이 플러스, 무디스는 이번에 최고 상위 등급에서 한 단계 내렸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이천십일 년도에 처음으로 에이에이 플러스로 한 단계 내렸습니다. 화면상은 잘 안 보이죠? 예, 내렸습니다. 자, 내용을 다 놓고 보게 되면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글자 조금 깨졌네요. 오늘 무디스는 신용등급을 최상위 등급에서 한 단계 내렸고 크게 세 가지 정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재정 지표가 악화되고 정치적 불확실성이 증대되고 있으며 또 트럼프 미국 공화당의 정책 자체가 감세안이죠. 그래서 일부 내용도 있습니다만 미국 연방정부의 부채가 한 삼십육조 달러 정도, 어, 지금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오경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의 부채 비율이 지디피 대비해서 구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왔다. 그리고 연방정부의 재정 적자는 현재 어, 일조 팔천억 달러까지 올라갔다. 그 내용인데 연방정부의 재정 적자는 이천일 년 이후로 매년 적자폭이 증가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항상 미국 증시 보다 보면 연말에 연초에 미국의 셧다운 이야기 많이 들어봤을 것 같습니다. 계속 부채 한도 협상을 늘려온 걸 이야기하죠. 어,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왔습니다. 미국의 사회보장이나 메디케어 등 구조적인 재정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 그래서 무디스는 직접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정치적 제도적 안정성이 시험받고 있다. 그런 내용이고 또 일각에서 이제 이야기하는 대로 공화당이 지금 계속적으로 감세안을 펼치고 있습니다만 오히려 감세안으로 인해 가지고 실제적으로 아, 관세라는 이슈는 있긴 있습니다만은 이 감세안을 관세로 어느 정도 커버하자는 게 뭐 트럼프의 색깔인데 결정적으로는 그 관세를 떠나가지고 감세를 통한 세수 감소 효과가 대략 삼조 원대 달러에 육박하지 않겠냐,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놓고 보게 되면 표에 나와 있습니다만 세계 삼 대 신용평가 제일 어, 깐깐한 쪽이 무디스 쪽이었는데 사실 자 보면 그들마다 rating 기준은 다릅니다. 다른데 미국은 달러 기축 통화를 갖고 있, 있었고 그동안 미국은 최상위 등급에 있었는데 조금 시계를 돌려보면 에스앤피가 먼저 미국의 신용등급을 강등을 했었습니다. 언제? 이천십일 년도예요. 팔월 오일이죠. 그리고 이 년 전 피치사가 한 십일 년 만에 미국의 신용등급을 triple A에서 에이에이 플러스로 한 단계 강등을 했습니다. 근데 이때는 별로 영향을 많이 미치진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글로벌은 무디스, 에스앤피, 피치 이렇게 세 군데 있을 때 가장 영향을 좀 많이 보는 것을 약간 이제 무디스 쪽이라고 많이 이야기하는 것도 없잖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이천 지금은 조금 포트폴리오가 바뀌었을 건데 무디스의 주요 주주에는 주요 미국 쪽 주요 펀드들, 뭐 워런 버핏이 갖고 있는 버크셔 해서웨이라든지 주요 반친미국 쪽 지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피치나 에스앤피보다는 상당히 우호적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천십일 년도에 에스앤피가 먼저 강등을 하고 십이 년 있다가 피치사가 어, 다시 한 단계 내려서 에이에이에서 에이에이로 한 단계 강등했습니다만은 어, 연결은 크지 않았고, 이번 강등 이슈 같은 경우는 무디스가 어, 사실 최고 상위 등급을 갖고 한 데가 언제냐면 천구백십칠 년이었다고 합니다. <laughs> 저희는 뭐 기억이 안 나겠죠. 그때 최고 등급 에이에이에이로 올라간 이후에 거의 뭐 연도로 치면 거의 뭐 백 년 만에 내렸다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아까 여기에는 하나 힌트가 있었는데 뭐가 있었냐면 이 년 전 결정적으로 피치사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에이에이에서 한 단계 내릴 당시에 무디스는 등급 전망 outlook, 그러니까 등급 전망에 대한 전망치를 어, 스테이블에서 네거티브로 나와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게 되면 언젠가는 무디스도 미국의 국가신용 등급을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다고 시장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등급 전망이라는 것 자체가 안정적에서 네거티브로 부정적으로 한다면은 미국이 갖고 있는 그 당시의 고질적인 재정지표가 악화되고 정치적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이런 이슈 자체가 계속적으로 누적되어 왔다. 그거는 표에도 나왔다시피 미국의 연방정부의 재정 적자가 이천일 년 이후부터 계속 적자를 왔으니까 충분히 이 년 전에 무디스도 그런 것을 어, 전망했다 볼 수가 있고요. 물론 밑에 표는 별건 아닙니다. 어쨌든 전 세계 유일하게 기축통화를 갖고 있는 달러, 즉 최상위 등급을 갖고 있던 세계 평가에서, 신용평가에서 이번에는 무디스까지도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을 한 단계 내렸으면 현존한 지구상에서 삼 사 기준으로 triple A 최고 등급을 받는 국가는 어? 여기까지 내가 공부를 안 했네. <laughs> 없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잠깐 해봤습니다. 예, 그건 제가 또 차후에 부족한 부분을 <laughs> 채워야 될 것 같네요. 갑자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생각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미국의 부채 부담은 전례 없는 수준으로 이야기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디피에 대한 부채 비율을 말하는데 어, 지금 보면은 미국이 실제적으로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를 넘어간 적이 있더라고요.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예, 패전하고 나서 패전, 아, 승전입니까? 갑자기 헷갈리네. 전쟁 이후로, 이 차 세계대전의 전쟁 이후로, 그러니까 거의 뭐 이것도 한 칠십 년 만에 다시 백 퍼센트. 요 당시는 아마 제가 생각할 때 뭐 이천구백이십구 년에 세계 대공황도 있었고 아마 복합적이었을 거예요. 지금도 놓고 보면 최근에 미국의 부채가 많이 발생한 이유가 중간중간 있었던 이천팔 년도 있었던 미중 재정위기, 그쵸? 그래서 미중, 미, 어, 미국 금융위기죠. 미국 금융위기 이후로 돈을 많이 부어붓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의 역효과 때문에 어찌 보면 직간접적으로 이천십일 년도에 에스앤피에서 한번 얻어맞은 거거든요. 자, 그리고 그러고 나면 또 최근으로 생각하게 되면, 그렇죠. 이천이십 년에 발생한 코로나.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미국은 달러를 찍어냈던 거죠. 찍어내서 부채 한도 늘리고 늘리고 늘어왔고, 그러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계속 부채 수준은 높은 가-, 어, 단위로 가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하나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이천십일 년도 팔월 달에 미국이 현재, 어, 신용등급을 강등한 이후로 사실 그 위에 충격은 아주 컸습니다. 제가 생각해 봤더니 지금 과연 이럴까도 생각도 잠깐 해봤는데, 요건 이천십일 년도 팔월 오일 당시에 어, 에스앤피 지수의 일봉 추이를 나타냈는데, 실제적으로 에스앤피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강등한 날짜는 팔월 오일 정도로 추정이 되고요. 이미 요때가 이제 팔월 첫 거래일인데, 사실 그 당시에는 약간 시장이 조금 재미가 없을 때예요. 이때가 어떤 시절이냐면은 코로나 이후로, 아, 코로나 아니죠. 금융위기로 이후로 유럽발 재정위기가 글로벌 증시를 조금 누르고 있을 때입니다. 약간 약세장 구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이후로 구 년도까지 올라왔다가 한 십 년도까지 강세 보인 이후 십일 년도부터는 이 추세적 흐름에서 놓고 봤을 때는 유럽 재정위기로 인해 가지고 쉽게 말해서 미국의 금융위기가 발생해서 막대한 돈을 퍼부었는데 결정적으로 그 후유증이 있던 그런 시기입니다. 약간 시장이 약세 시기였어요. 약세 시기에서 실제적으로 에스앤피에서 이제 얻어맞으니까, 이때는 왜 그러냐면 처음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처음. 예. 그러니까 처음 에스앤피가 신용등급을 어, 한 단계 내린 거였거든. 처음. 아까 줬지만 처음, 처음. 사상 최초로 요게. 그러다 보니까 충격은 상당히 컸습니다. 제가 당시 지수를 봤더니 에스엠, 지금 이 지수가 에스앤피가 오천 선이 넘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는 지수가 천삼백 대니까 어, 계산해 봤더니 대략 하루 이날 육 퍼센트 빠졌고 요날도 한 육 퍼센트 빠졌습니다. 물론 뭐 최근에도 관세 때문에 빠진 지 있긴 있습니다만은 결정적으로 한 달 정도 이상을 상당히 고전한 이력이 있어요. 물론 이제 오늘의 이 사건이 그 당시로 갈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그도 그런 것이 어느 정도 에스앤피가 이천십일 년도에 먼저 강등을 했고 이십삼 년도에 무디스가 한 단계를 내리면서, 그리고 그 당시에 이십, 아, 피치가 내리면서 이십삼 년도에 무디스 같은 경우도 일정 부분 to negative를 아웃, 어, 전망 자체를 낮춰놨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천십팔 년, 십일 년도처럼 가지는 않겠습니다라는 게 의견이 지배적입니다만은, 또 한편으로 놓고 보게 되면 미국 증시가 지금 현재, 어, 상당히 강세를 보여오던 관-, 관점에 있었기 때문에 일정 부분 어, 미국 증시는 이제 요 이슈가 나오기 전에 우호적으로 마감을 했습니다만은 단기적으로는 안 그렇지 않아도 여기 골든 크로스 발생했기 때문에 일시적 눌림을 통한 핑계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많은 분들이 생각, 우려하는 것만큼 급한 그 정도로 많이 내려갈 것 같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안 그래 상당히 힘을 가지고 관세 유예 가능성은 올라오던 흐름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눌림폭 자체로, 그러니까 폭락보다는 눌림으로 갈 확률이 높고, 또 일각에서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은 야 그런데 말이야, 물론 지켜는 봐야겠지만 실제적으로 미국이 지금 장은 많이 올라왔는데 어느새 다시 오 년 몰, 어, 미국의 십 년 국채금리가 오 년 기준으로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와 있다. 국가 신용등급을 강등하면 두 가지 변화가 생깁니다. 그 한 가지가 뭐냐 하면은 실제적으로 미국의 채권, 채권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미국의 채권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왜냐하면 미국 국가의 신용등급이 흘렀으니까 신용등급과 채권은 반대 방향입니다. 우리가 보시겠지만은 개인 기업들도 회사채, 그 기업의 회사 채권 그 등급 자체가 떨어지게 되면 채권 가격이 날아가죠. 그럼 거꾸로 예상하면 금리 자체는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요 이슈 때문에 미국의 국채 금리가 일시적으로 튀어오를 수도 있습니다. 마의 오 퍼센트를 갈 수도 있고요. 물론 뭐 이거는 극단적인 경우까지 여는 거고. 그럼 또 하나가 글로벌 시장은 기축통화지만은 하나의 통화에 대해서 부실하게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뭐냐면 달러예요. 달러의 가치가 오히려 폭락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폭락할지는 우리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일정 부분 달러의 가치는 조금 더 떨어질 수 있고, 달러의 떨어질 가치가 떨어진다면 가장 안전자산 성격인 엔화의 강세, 여기에 그렇게 되는데 우리나라 원화 같은 경우도 달러의 가치가 떨어졌으니 우리 원화는 강세로 가겠죠. 천사백 원대 이하로 떨어질 것입니다. <laughs> 해 꼴, 꼴리네요. 예, 이게 해가 꼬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충격이 될지는 우리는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한번 전반부터 어, 미국 신용등급 그 역사의 변화를 한번 쭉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천십일 년도 사례를 든 거는 그 당시에 이제 최초라는 것과 그 당시의 상황 자체가 이미 안 좋았던 시기였다. 그래서 그때보다는 충격이 컸지는 않겠지만은, 어, 실제적으로 어쨌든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용등급을 내린 거는 좋은 건 아니다. 그 내용이고, 또 시장 관점에 충분히 조정의 빌미가 제공되는 그런 위치에서 나온 걸음이라 향후 이 파장의 충격을 보는 관점에 놓고 봤을 때는 우리가 바로미터 관점에서 그 달러의 가치의 약세 강도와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국채금리가 과연 얼마나까지 약세를 올라가는지가 어, 우리가 체크해야 될 포인트가 되지 않는가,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laughs> 참 주식이라는 게 보면 늘 예, 변수는 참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주식클라쓰 구독, 좋아요.